자, 이번 강의는 아, 파트 일의 스크래치 기본 익히기의 아, 네 번째 시간 강의 시간이고요. 아, 오늘 배우실 내용은 아, 챕터 사의 이벤트 팔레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 예제 파일 중에 아, 고양이와 생쥐라고 하는 파일을 아, 좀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그 살펴볼 팔레트의 내용은 이벤트예요. 그러니까 뭔가는 그 이벤트가 뭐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뭔가 일어나게 하려면 그 뭐 명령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생쥐라고 하는 이 스프라이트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생쥐라고 하는 스프라이트를 만약에 클릭하게 되면 뭘 어떻게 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시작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한 시작점이 이벤트다. 뭐 좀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접근을 한다면 여러분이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먼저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처럼 자, 이 생쥐라고 하는 녀석을 갖다가 어, 움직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떨 때 움직이게 하려고 하는 거냐면 그 무대 쪽에 보시면 자, 이게 깃발 모양 있죠. 이 깃발 모양을 누르면 아, 생쥐를 움직이게 하려고 하는 자, 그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생쥐가 선택한 상태에서, 그죠? 생쥐를 움직일 거니까 자, 생쥐 스프라이트를 일단 먼저 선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팔레트에 있는 이벤트라고 하는 곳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벤트에 오면 자, 뭐 클릭되어 좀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예, 이게 바로 보입니다. 자, 깃발 모양을 드래그를 해서 자, 오른쪽에 아, 스크립트 작성하는 곳에다가 자, 블럭을 이동을 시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움직이게 할 거예요. 오른쪽으로. 그래서 동작이라고 하는 팔레트에 가면 자, 십만큼 움직인다라는 거 있죠? 드래그해서 갖다 맞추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위치를 옮길 거냐면 한 이십 정도 움직일 거예요. 이십이라고 쓰면 깃발 모양을 누르면 이제 움직인다는 거겠죠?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자, 무대에 있는 자, 깃발을 클릭하면 자, 이렇게 생쥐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좀 간단하죠, 그죠? 뭔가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 그 스프라이트에 대해서 시작점을 알려주는 그 위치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깃발을 누를 때 아, 이십을 가세요라고 할 수가 이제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살펴볼 내용은 뭐냐면, 자, 이제는 그냥 뭐 깃발 누르지 말고 그냥 이 고양이라고 하는 스프라이트를 갖다가 이렇게 마우스로 가서 클릭을 하면 이 고양이를 움직이게 하려고 하는 아, 그 내용을 한번 또 만들어 볼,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벤트로 갑니다. 자, 이벤트에 가서 자, 이 아래쪽에 있는 블럭들 중에 보면요, 아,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고양이를 선택하고 시작을 했었어야 되는 거겠죠. 자, 고양이 선택을 하고 자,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를 자, 옮겨줍니다. 블럭으로 옮겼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형태로 우리가 한번 접근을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어, 고양이는 쥐를 그죠? 이게 따라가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어, 움직이는 거를 조금 더 많이 움직여 줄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라는 값을 움직이는 크기만큼을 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이 해당하는 고양이를 갖다가 클릭을 하면 얘가 이렇게 이십오만큼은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 어, 두 개를 만들어 놨으니까 뭐 깃발 모양 누르면 혹시 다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한번 눌러보도록 합니다. 자, 눌러보면 자, 결과는 자, 누구만 움직이죠? 아, 그렇죠. 이게 고양이만 움직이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만약에 고양이가 움직이는 것도 깃발 모양이 눌러졌을 때 만약에 움직여라고 한다면 두 개 다 같이 움직이는 형태가 됐겠죠. 자, 그러나 이거는 지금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죠? 어떻게 움직이는 거냐면 생쥐는 깃발 모양 누를 때 움직이는 거고, 그 다음에 고양이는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누를 때만 움직이게 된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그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은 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동시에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쥐가 움직이게 되면 고양이도 같이 따라 움직이면 되는 그런 형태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양이 쪽으로 갑니다. 고양이 쪽에 가서 고양이를 이십만큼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자, 고양이가 움직이게 되면 고양이, 아, 그죠? 생쥐가 움직이게 되면요. 그죠? 생쥐가 움직이게 되면 고양이가 따라올 수 있게 저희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생쥐를 선택한 다음에 자, 이벤트에 가보면 어떠한 그 블럭이 있냐면 이 방송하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방송하기를 눌러서 방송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호출한다는 얘기예요. 스프라이트를 갖다가. 자, 방송하기를 한번 드래그를 해보죠. 아래쪽에 있는 이 블럭을 갖다가 자, 끼워 맞추면 되겠죠. 자, 생쥐 선택하고선 자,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자, 메시지 내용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넣을 수가 있어요. 넣을 수가 있는데 어, 뭐 기본 걸 써도 상관은 없고, 그러나 우리가 좀 이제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메시지를 갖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내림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새 메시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클릭해서 자, 이렇게 메시지 내용을 쓸 수가 있거든요. 자, 뭐라고 쓸 거냐면 고양이 따라오기 이렇게 쓸 거예요. 자, 이게 알아보기 쉽겠죠, 그죠? 네, 고양이 따라오기 이렇게 작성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깃발 모양을 누르면 생쥐가 이십만큼 이동도 하고 고양이 따라오기를 하세요 라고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호출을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뭐 시작점을 알려주는 형태로 얘가 뭔가를 해준 거죠. 자, 그러면 고양이가 따라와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죠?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다시 옮깁니다. 옮긴 다음에 자, 뭔가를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뭔가를 받았을 때 이런 거예요. 그럼 메시지를 받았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 블럭 중에 보면 이벤트에 보면 어, 고양이가 따라오기를 받았을 때라는 뜻으로 잡혀 있는 게 있어요. 물론 클릭해 보면 메시지 일도 있고 고양이 따라오기도 있는 거죠. 자, 이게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놓은 고양이 따라오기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받으면, 그러니까 그 생쥐가 움직여지면서 고양이 따라오기 방송을 한 거예요. 그럼 방송이 되면 방송하기를 얘가 받은 거죠.
여기서 받겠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방송하는 거를 받은 다음에 자, 이거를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겠다는 거죠. 자, 동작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자, 따라갈 수 있게 해줘야 되니까 마찬가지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해주고요. 어, 깃발로 따라갈 때는 어, 생지 옮긴 만큼만 좀 가는 아, 그러한 형태로 지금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라서 이십이라고 준 겁니다. 그러면 고양이 움직이는 것만큼 같이 똑같이 움직인다, 뭐 이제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라 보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깃발 모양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봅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고양이하고 생쥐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양이가 먼저 살짝 움직이면서 고양이가 따라가는 그러한 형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움직이는 크기는 이십만큼씩 움직이니까 간격은 똑같은 거죠. 그죠? 좀 더 앞서 좀 이렇게 따라가려고 한다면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눌러서 이십오만큼 움직이는 형태로 눌러줘야지만 아, 조금 더 따라가는 뭐 이제 그러한 형태가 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을 할 거냐면요. 어, 그 위에 보면 어, 모양 중에 버튼 중에 보면 배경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배경이 지금 사실은 두 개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무대에 가보면, 자, 무대에 자, 배경 쪽에 가보게 되면요. 뒤에 있는 배경 자체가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하나는 집안, 하나는 길거리예요. 자, 보면 알 수 있겠죠. 집안이라고 하는 것하고 길거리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있거든요. 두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자, 이제 스프라이트를 다시 옮기고요. 자, 스크립트를 옮깁니다. 자, 이 고야, 그 고양이라고 하는 녀석 있죠, 그죠? 고양이 생쥐라고 하는 녀석이, 아, 이게 집 안으로 들어가면 고양이를 숨겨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고양이가 어디 안으로 쏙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깥쪽에 나와 있는 거 있죠? 이게 이 바깥쪽에 나와 있는, 어, 집안이 아니고, 아, 바깥쪽에 나와 있는 형태가 되면 생쥐가 보이게 할 거고요. 이제 그러한 이벤트 형태로 진행하는 걸 우리가 한번 해보겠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누굴 숨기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생쥐를 숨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택은 누굴 하고 해야 될까요? 생쥐 스프라이트를 선택하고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어, 이 강의 내용 도중에 아, 제가 설명드릴 때 왜 스프라이트를 뭐를 선택해야 하고 해야 돼요 라는 걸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떠한 스프라이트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정의를 내릴 건지에 대한 부분을 할 거기 때문에 어떤 스프라이트를 선택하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은 잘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생쥐를 보이게 하고 안 보이게 할 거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쥐를 선택한 다음에 우리가 작업을 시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또 이벤트 뭔가 또 시작을 해야 되니까요. 그죠? 시작을 할 건데, 자, 여기 어, 중간에 보면 배경이 뭐뭐로 바뀌었을 때라는 게 있어요. 그죠? 이 블럭을 끌어당깁니다. 자, 이 블럭이라고 하는 녀석이 자, 뭘로 바뀌어지면 우리가 아, 숨길 거냐 하면은 아, 집안으로 되면은 숨길 거예요. 그래서 요 배경이라고 하는 쪽에 가서 클릭을 한 다음에 이거를 집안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프라이트에 대한 모양 자체를 갖다가 감춘다 이런 거는 어, 팔레트 종류 중에 보면요, 형태라고 하는 곳에 가면 어, 보이고 숨기게 하는 기능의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 이 보이, 아, 숨기기 보이죠? 숨기기. 자, 숨기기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갖다가 끼워 맞춰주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벤트에 가서 자, 배경이 뭐로 바뀌었을 때 하겠다라고 하는 걸 갖고 오고, 자, 길거리, 다시 길로 나오면 이런 거예요. 밖으로 나오면, 밖으로 나오면 이제는 뭐 할 거죠? 어, 보이게 해야 되겠죠. 그죠? 보이기를 갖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놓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아, 배경이라고 하는 녀석을 클릭을 하면 얘가 아, 집안과 길거리를 왔다 갔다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왔다 갔다 하게 되는 부분을 갖다 놓고 아, 뭔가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자, 지금 봅니다. 그럼 무대에서 배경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죠. 그럼 얘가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집안으로 들어오니까 고양이 어디 갔죠? 그죠? 다시 배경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다시 이렇게 길거리로 나오면서 다시 어, 생지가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이 배경이라는 버튼이 어, 이것도 뭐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근데 여기 제공되는 예제 파일은 이 배경 버튼을 누르면 한 번은 어, 뭐 집안, 한 번은 뭐 길거리 이렇게 배경 그림이 왔다 갔다 바뀌게끔 어, 코딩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배경이라고 하는 이 스프라이트 버튼을 갖다가 자, 클릭을 한번 해보면 여기 써 있죠, 그죠? 아, 이해 갔죠, 그죠? 자, 이렇게 어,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라는 부분을 보면 됩니다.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이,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배경 이름이라고 하는 곳이 집안이 되어지면 길거리로 바뀌고, 집안이 아니면, 그죠? 집안이 아니면 뭐 또 집안으로 바꾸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런 거예요. 집안이 되어진다면 길거리로 바꾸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아까 배경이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길거리하고 집안, 그죠? 그래서 배경 자체가 집안이 되면 길거리로 바뀌고, 그리고 배경 이름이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집안이 아닐 경우에 뭐 길거리다. 근데 여기가 집안이다. 그러면 이게 서로 아닌 거잖아요. 그죠? 아니게 되어진다면 집안을 보여주고. 이게 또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 번 눌렀을 때 집안이 맞으면 길거리로 가면서 배경 이름이 길거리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한 번 더 누르면 길거리와 집안은 같지 않으니까 또 집안이 되는 거고, 그렇죠? 집안하고 집안이 같아지면 또 길거리가 되는 거고. 그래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 배경이라는 버튼을 누를 때마다 왔다 갔다 하게 해주는 그러한 형태의 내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요 내용이. 자, 이거는 이제 미리 제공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 다음 또 시간에 보면은 뭐 형태에 대해서 배울 때 그 형태의 개념을 우리가 또 조금 접근을 해보면 이게 좀 더 쉽게 빨리 이해는 가겠지만, 지금은 뭐 미리 정의되어 있는 거다. 네, 정의되는 뜻은 배경 버튼 누를 때마다 아, 뒤에 배경 그림이 두 가지 종류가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생지라고 하는 녀석이 배경에 대한 뜻이, 그러니까 이름이 집안과 길거리에 따라서 숨길 건지 말 건지에 대한 정의를 내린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벤트에 대한 그 팔레트 내용은 아, 지금 뭔가는 시작점을 주고 뭔가는 시작을 해야 되는 그 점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주는 게 바로 이벤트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벤트 팔레트에 대한 정의는 정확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어, 이게 지금 챕터 사인데요. 어, 챕터 사의 이벤트 팔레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 강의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